아, 뭔 요네를 해, no no. 아, 뭔 요네를 해, 미친놈아. 그거 할 거야? 리신한다. 벨코즈를 해, 이 새끼는? 벨코즈 맞아? 근데 이게 믿어줘라 좀 이러는데, 이게 사람 믿다가 이게 협곡에서 사람 믿다가 데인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어쩔 수가 없어. 나도 처음엔 이렇지 않았어요.
정글은 저주! 정글은 저주!
나도 믿고 으쌰으쌰 하면서 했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자기만 손해야. 볼 새끼들 그냥 다 적이야. 개새끼라. 우리 팀도. 나도 똥 쌀 때 있지. 당연히 있지. 그때 욕 먹을게요. 근데 똥 싸는 새끼 있으면 그때 욕할게요.
꼭 이기자 빨간색 하트.
저도 성인군자가 되고 싶었지만 저는 이게 그릇이 저는 인간이었나봐요. 나 똥 쌀 때 있거든? 그럴 때 욕먹으면 슬퍼. 그거 알아. 근데 나도 당하면은 얘 새끼를 똥 뿌직뿌직 너무 화가 나. 그거 몇 번 참지. 참다가 병돼요. 감정은 그냥 있는 대로 표출할게요. 저는. 난 그게 내 심신건강이 좋더라고. 미친놈이라고 볼 수 있지. 똥 쌀 때 뭐라 하면 모대공 갈. 당연하죠. 똥 쌀 때 뭐라고 당연히 지금 경기 똥 싸는 것도 빡치는데 뭐라고 하기까지 하면 두 배로 빡치니까 당연히 블랙 해야죠. 여러분들이 뭐라 하는 건 이해해요. 근데 기분 개빡치니까 여러분들 블랙 당하는 거예요. 저게 뭔 개소리야? 그냥 블랙을 제가 하죠? 블랙 당했어. 아 씨발 나 블랙 왜 당했지? 존나 빡치나 하지 마. 그냥 내가 블랙 하면 그런갑다 하면 <laughs> 그런갑다 하시면 돼요. 내 스트레스를 왜 시청자한테 푸냐고? 내가 시청자한테 먼저 그게 먼저 푸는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먼저 뭐라고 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반격 느낌으로 하는 거야. 응수야, 응수. 안 물어봤다 요다야?
용의 영혼을 것이오. 것이오. 우린 하나의 영혼이었거늘 어쩌다 이렇게 된 거요.
빵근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형도 약간 너신처럼 시작 전에 jungling 생각하는 편이야.
생각해야지.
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무지함이 지니는 가치를 아는 것이오.
여기 이제 쟨 됐겠지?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
이게 지금 jungling 살짝 이득 보고 라이너들 이 살짝 프리한 게 이제 top이 한번 플래시로 그 턴 한번 그 빼줘서 그래.
한계를 모르는
아, 이 첫 킬은 무조건 정글 거야. 이건 양보할 수 없어.
고대로부터 전해진
방금 같은 음파각이 이제 맞을 수밖에 없는 음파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빨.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진이 이렇게 붙어 있었네. 오늘 심신 건강을 위해 이해준 같은 애들, 이제 저런 애들 강퇴 좀 해줘. 저런 애들. 이해준 쟤 블랙해 저 새끼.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있을 것 같아.
실력은 지피지 백전백승.
씨발. 아, 진짜 릴리아 씹사기네 이거. 이거도에서 2대1 따네. 아, 뺄걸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대의 영 안식할지.
좋았다 세트야. 로밍 좋았다. 살려 살려. 아, 이거 세트 같이 쳤으면 사는 건데. 3차까지인데 이거 이러면.
파괴했습니다.
아, 같이 쳐주지 세트. 이거 3차까지 진짜 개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건데.
학살 중.
Bottom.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그만 찍어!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상대 우리가 더 레전드인데 왜 우리 팀 그렇게 하냐. 근데 그럴 수 있어. 나도 그럴 때 많아. 애들아 이기자. 이길만 해. 그렇지, 그렇지. 세트 잘하네. 그렇지가 아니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올려치기 했다.
내 안에 요동치는 용은
내 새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사이드 죽는 거 에반데. 아야, 벨코즈야. 초반에 내가 뭐라 해서 너 피 깎고 좀 갸우뚱해서 미안.
수준이 낮아지는
아이고, 미안하다. 이게 이렇게 죽네. 피오라 오랜만에 만들어. 피오라한테 오랜만에 맞아봐가지고, 아우, 말도 헛나오네 계속.
다시 기회를
<laughs> 아, 저 웃어도 되나 저거? 어? 아, 씨발! 왜 들어가고 있어 그걸? 근데 이게 그럴 수 있어. 저렇게 던질 수 있거든? 근데 팀원 입장에서 빡치는 것도 그럴 수 있어. 인정? 여러분들도 채팅으로 뭐라 할 수 있어요. 다 가능해. 대신 블랙도 당할 수 있고 그렇지. 아! 어민읍 때는 안 되지. 벨코즈야. 잘하고 있는 건 맞지만.
해야 할 일을 할 뿐.
김호지? 요건 몰랐지. 근데 피오라, 너 여기서 아까 견눈질 안 했어? 나 옆에 있었는데? 우리 하나 공또 이상하게 겠지.
아리오니아는 평화를 기원했지.
아, 미안하다. 내가 진 찰라 했는데 진이 계속 각이 안 나왔다. 아, 쏘리 쏘리. 얘들아, 빨리 먹고 붙어줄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먹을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후. 아, 중간에 아까 그 진이 원래 딱 붙어서 이제 그 전투를 했어야 되는데, 아, 진이 아까 계속 거리 조절 되게 잘했어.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눌렀다 Q를. 아, 다행이다. 벨코즈가 너무 잘했다. 아니, 이번 판 못했어. 근데 못한 거 뭐 내가 말 안 해도 알잖아요. 못했어요 이번 판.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긴 판 중에 잘한 판이 없어. 내 기준에 만족시키는 판이 없어, 한 번도.
이 영상은 글로벌 No.1 LIVE 플랫폼 비고라이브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언제 어느 곳이든 모바일로 간편하게. 비고라이브는 전세계 200개국 3억 유저와 함께 즐기는 글로벌 라이브 방송 플랫폼입니다. 하루의 틈을 웃으며 힐링되고 싶다면 지금 애플 앱스토어 및 구글 스토어에서 비고라이브를 다운로드 받으세요.